운전도 공격적으로 막 내가 빠르게 운전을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목적지까지 사고 없이 안전하게 도착하면 그게 운전 잘하는 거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원 전략팀장입니다. 자, 8월 18일 수요일 현재 시각 11시 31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카카오뱅크 종목코드 323410입니다. 자, 카카오뱅크가 오늘 3.8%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 이상 밀어 올렸다가 윗꼬리를 소폭 달았습니다. 전일 코스닥 지수가 음봉으로 큰 폭으로 좀 하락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카오뱅크는 양봉으로 시장을 상승 이끌어주면서 강한 모습 보여줬고, 오늘 상대적으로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었는데 상대적으로 지수 반등장에 비해서는 조금은 상승 폭이 조금 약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나 이 종목은 뭐 지속적으로 우리의 단타 관심 종목이고, 단타가 어렵다면 카카오뱅크 이런 종목은 손절이 두렵지 않다. <clears throat> 손절을 하더라도 이런 종목은 단타 1순위 종목으로 좀 공략해 볼 종목이다. 이번 주 단타 종목은 손절해도 이 종목에서 지난주부터 계속 차례 상장 이후 연속적으로 좀 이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카카오뱅크 이 종목 딱 봤을 때 차트만 보더라도 내가 이 종목에서 단타를 쳤다. 손실날 확률보다 수익날 확률이 높았다는 거죠. 뭐 결과론적인 얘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아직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내가 이 종목에서 단타를 쳤다. 손실 볼 확률보다는 수익날 확률이 높다. 근데 이젠 좀 많이 올라서 가격이 부담스러운데요 라고 한다면 싸지길 기다리면 되겠죠. 85,000원 또는 80,000원 이런 눌림목에서 또 매수 잡아 들어간다면 뭐 기술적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여기서도 음봉 나왔죠. 종가 베팅 하면은 수익 구간 다음날 8%까지 올라갑니다. 그렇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종목은 이미 종목에서 이겨놓고 싸우는 종목이기 때문에 음봉 하나 뜬다. 종가 베팅 매수하더라도 저점을 최저점 잡지 못하더라도 수익 구간 들어오죠. 같은 맥락입니다. 오늘 이 가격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기다렸다가 흘러내린다. 오늘 음봉이 약했다. 그럼 내일 음봉 하나 더 떠줘서 한 85,000원 그 이하로 80,000원 정도 눌림목 내려온다면 다시 한번 또 기술적 반등 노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카카오뱅크가 지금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코스닥 지수 흐름과는 조금 다른데 일단 코스닥 지수 먼저 체크를 해드릴게요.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1000포인트 이하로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는데 우리가 1000포인트까지 열어놔야 된다. 1000포인트 이하로 내려오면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세 자릿수 매수, 네 자릿수 매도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999포인트 찍고 지금 빠르게 반등 나와주고 있죠. 추가적으로 좀 고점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코스닥 대장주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헬스케어가 지금 양봉 전환하면서 조금 더 오후장 코스닥 지수 밀어 올릴 수 있으나 중요한 건 어디까지 반등 나올 것이냐.
1030포인트. 자, 여기가 이내 저항입니다. 저항. 그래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1030포인트 부근에서는 또다시 저항을 받고 추가적으로 좀 밀릴 수 있고, 뭐 오후장 돼서 윗꼬리 달고 내려올 수도 있겠죠. 또는 하루 내일 양봉 추가적으로 좀 밀어 올리다가 윗꼬리 달고 음봉 맞으면서 다시 1000포인트 부근까지 재차 조정받을 수 있어요. 아직 바닥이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쌍바닥 확인하러 재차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이 점을 좀 염두에 두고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코스피 지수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코스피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지금 121선 이탈을 했죠. 그리고 지금 회복 시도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한 3200포인트 이내 저항입니다. 자, 요렇게 지지, 지지, 이 지지 라인이 뚫렸죠. 그럼 저항 라인으로 바뀝니다. 여기서 저항 맞고 재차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8월 들어 이때부터 누차 말씀드렸지만 121선 이탈할 수 있다. 121선 이탈을 했고 이제 반등이 시도하는데 3200포인트 다시 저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3100포인트까지 열려 있다 라고 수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뚫렸어요. 뚫렸고 반등 나와도 저항, 내려오면 3100포인트까지 열려있다. 자, 반드시 내려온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내려오면 요 구간에서는 이제 좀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3100포인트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다분히 열려있다. 우리가 이것만으로도 대비해야 될 이유는 충분합니다. 따라서 지수가 조정을 받는다면 카카오뱅크도 음봉 전환할 수 있겠죠. 지금 가격 다소 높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내가 코스피 지수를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싶다면 그 어떤 종목보다도 카카오뱅크가 매력적인 종목이니까 뭐 공격적으로 올라타시는 건 본인의 선택이겠으나 제 관점에서는 지금 가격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85,000원 혹은 80,000원 눌림목 부근에서 자, 이렇게 음봉 하나 뜨면 그 종가 부근에 들어간다던가 이렇게 해서 기술적 반등 짧게 노리는 거예요. 짧다고 해도 고가가 8%죠. 종가 저가를 안 잡았어도 종가 베팅해도 8%의 수익 구간은 충분히 들어오는 <clears throat> 종목이기 때문에 뭐 음봉 하나에서 대충 잡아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3%에서 5% 정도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죠. 물론 음봉 출현 안 할 수 있어요. 그냥 또 이렇게 보합권에서 마무리되고 내일 또 추가적인 상승 이어갈 수도 있겠죠. 그만큼 카카오뱅크 강한 종목인데 설령 놓치더라도 손실 보는 건 아닙니다. 수익은 이 투자라는 것은 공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방어가 우선이죠. 운전도 공격적으로 막 내가 빠르게 운전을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목적지까지 사고 없이 안전하게 도착하면 그게 운전 잘하는 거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을 차단하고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두면서 최대한 잃지 않는 매매, 확률 높은 매매 관점으로 내려오면 반등 나온다라는 예측을 누가 못하겠느냐라고 한다면 그게 사실 정답인 거죠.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타점, 그런 타점에선 반등이 나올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으니까 손절하더라도 8만원에서 매수했는데 7만 5천원까지 밀렸다. 손절해버리면 그만이죠. 왜? 8만원에서 매수하면 7만 5천원까지 내려올 확률보다 8만 5천원까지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결과론적으로 8만원 매수한다면 떨어질 확률보다 손실볼 확률보다 수익 날 확률이 높다. 그런 관점에서 손절이 두렵지 않다라는 것이고, 단타가 어렵다면 카카오뱅크 <clears throat> 종목에서 이겨놓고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제 의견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카카오뱅크와 함께 지금 시장 움직임 코스닥 지수 양봉으로 밀어올리고 있는데 저항 라인 코스피 3200포인트, 코스닥 1030포인트 이렇게 단기 저항 잡아드립니다. 저항 맞고 재차 하락할 수 있으니까 쌍바닥 부근 <clears throat> 쌍바닥 찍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점에 예의주시하면서 이번 주 시장을 바라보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거나 이슈 터져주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매일 무료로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쭉쭉 실시간 댓글 리딩, 실시간으로 댓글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 미국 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전일 미국 증시가 왜 상승을 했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쭉쭉 장시작 30분 전, 장시작 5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장이 시작하면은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가요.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현재가 실시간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후에 이제 올랐는지 내렸는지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달성, 이렇게 쭉쭉쭉 뭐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왜 이 종목이 추천드렸느냐, 그 이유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을 왜 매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결과 세 종목 해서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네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매매 일지인데 쭉 보시면 매일매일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매매 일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 파란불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익이라는 게, 이 단타 매매라는 게 확률 100%라는 것은 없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라는 건데, 우리가 확률 70%, 80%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수익과 손실을 딱 잡고, 내가 확률 100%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상을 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1%, 5%, 4%에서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그러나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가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이 난다면 누적 수익으로 쌓아 올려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투자 이런 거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제 테마주 검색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런 게 바로바로 뭐 이 정도는 알겠죠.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M게임, YJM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테마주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 다운을 받으셔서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